오늘은 이걸 멘트로 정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왜 남들은 이렇게 못했을까? 이번 GD Too Bad에서 GD가 춤을 빡세게 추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편해 보이는 무대 구성을 가지고 왔고요. 다른 가수들처럼 막 끝나고 숨이 헐떡거린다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이렇게 쉽고 편한 일이라면 다른 가수들은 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정확히는 이렇게는 GD밖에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GD의 Too Bad 나노 분석입니다. 시작 전에 제가 의자 협찬 하나 받은 게 있어가지고 감사 말씀 한 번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누카체어에서 의자를 협찬을 하나 해주셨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전 주변 지인들한테도 지금 이거 다 추천하고 다니거든요. 밑에 하단에 보면은 그 제가 구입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편해요. 진짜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전에 좀 관전 포인트로 짚어두고 시작하고 싶은 부분이 이겁니다. GD는 동작 정확도에 열을 올리지도 않고요. 동작이 댄서들과 좀 다르기도 해요. 근데 이게 과연 문제가 될까요? 키포인트부터 만나보시죠. 실은 이 구성에서 전반적으로 동작을 많이 흘리는 GD인데요. 이거는 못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원래 무대가 그런 거다라는 걸 증명하기라도 하듯 정확한 동작들과 임팩트를 보여주는 파트입니다. 옆으로 걸어가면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한번 네, 나오는 이 구성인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39초 여기서 보면요. 정확하게 움직이는 댄서들보다 GD처럼 약간 흘리는 부분이 좀 더 움직이는 그런 부분에서 느낌이 더 좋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일단 발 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근데 여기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정확도가 아, 이렇게 움직이는 긴장감이 최고조에 올라갔을 때 이걸 과감하게 풀어버리는 타이밍, 요런 게 굉장히 노련한 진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바로 나온 부분인데요. 실은 이 파트는 길게 쭉 봐야 의미가 있는 파트인데 제 컨텐츠 특성상 좀 쪼개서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실질적으로 이 파트의 동작이 어렵냐? 그건 아니에요. 쉬워요. 안무 쉬워요. 이거 어렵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해냈을 때 그림이 이렇게 나오겠느냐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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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자, 2분 7초에서 구간 들어가기 전에 감아주는 타이밍으로 인한 완급 조절이 기가 막힙니다. 전 동작 볼 때 전 이거 동작을 볼 게 아니라 저 완급 조절을 봐야 된다고 봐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 파트 전체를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파트의 존재 이유는요, 다른 가수나 다른 가수의 안무나 동작에서 이런 동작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 이 존재의 이유예요. 뭔 말이냐? 이런 파트들을 다른 가수들은 넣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비어있고 가벼운 파트는 춤 실력이 바로 뽀록이 나기 때문에 이런 파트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파트를 GD나 빅뱅 무대가 아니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저는 이 부분까지가 우리가 지금 이야기해야 될 파트들의 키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안무 분석 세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시작은 잔 스텝들로 이루어져서 시작을 합니다. 재미있는 부분은 댄서들은 팔까지 사용해서 상체가 바쁘게 채워지는데 GD는 반면에 상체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GD가 더 눈에 들어오는 그런 구성이 딱딱딱딱 이렇게 정리되는 이런 부분들 좋아요, 좋아. 자, 이 부분에서는 댄서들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GD를 보필하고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파트인데요. 개인적으로 댄서들의 시작 동작 텐션이 좋았다 보니까 오히려 약간 풀려있는 GD에게 컨트라스트가 좀 더 생겨가지고 더 잘 보이는 구성이 있어요.
이런 움직임을 잘 보인다라는 거. 자, 이 파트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첫 컴백 무대인데 그냥 카리나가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파트가 시작된과 동시에 카리나? 약간 이렇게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좀 아쉬워서 집중이 좀 덜 되는 파트긴 해. 그러니까 지금까지 막 되게 많이 흘려왔잖아. 그래서 GD 약간 왜 이렇게 춤을 이렇게 추지라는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어, 다른 사람들은. 근데 이 파트에서 딱 정확하게 이게 이래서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해온 거야 라는 느낌이 드는 이런 구성이라는 거죠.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노래에 몰두하면서 가볍게 리듬 타는 구성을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가수들은 잘 안 하는 구성입니다. 정확히는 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지 못하는 구성이라는 말이 맞는 이런 파트. 자, 어떠셨나요? 이번 GD 앨범 전체를 다 들어보신 분들, 그리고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팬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보다가 저로 인해서 알게 된 정보들 혹은 보면서 또 좋으셨던 내용들 있으시면은 어떤 거라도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이게 다양한 피드백이 되고 힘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른 데서도 수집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채널에서의 내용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여러 가지가 좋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까지 19년차 댄스 트레이너 겸 7년차 댄스 컨텐츠 크리에이터 루다크리스였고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혹시 영상이 좋았는데 좋아요 누를 타이밍 못 가져가셨다, 밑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모든 무대가 다 완벽할 수는 없고 어떤 인간도 단점 혹은 아쉬운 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멤버십에서는 제가 이전 마마 무대를 멤버십으로만 진행한 이유, 그리고 GD 활동에서 제가 가졌던 아쉬웠던 단점들, 또 파워나 Home Sweet Home에서 보여줬던 활동 말고 지금 앨범의 활동을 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을지 제가 이전에 라이브에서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 부분 역시도 정리를 한번 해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움직임을 명확하게 해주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한 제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슈퍼 꼬바님 등급으로 하나 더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은 아이폰 상에서는 바로 하시면 수수료가 좀 더 있어서 조금 더 가격이 나오고요. PC로 하시거나 혹은 웹브라우저를 PC 버전으로 바꾼 다음에 유튜브를 들어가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생각했던 아쉬웠던 부분들 그리고 제가 보는 어떤 그런 다른 관점들에 대해서 멤버십으로 여러분 같이 가시죠.